지난 시월 팔일 스탑크랙다운의 멤버 미누 씨가 단속됨에 따라 외국인 이주노동협의회를 비롯한 시민사회단체에서는 그와 같이 장기 체류 미등록 이주노동자를 강제 추방할 것이 아니라 다문화사회에 편입시키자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일일 미누의 석방을 위한 공동대책위원회는 미등록 체류자의 한국사회 편입을 논의하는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열린 이번 토론회에서 공대위 측은 문화활동가로 활약하다 네팔로 강제 추방된 미누 씨에게 공로상을 수여하고 그와 같은 다문화 활동가가 공로를 인정받기는커녕 표적 단속되는 게 한국의 현실이라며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가 한국 사회가 이미 그 이주와 관련된 역사가 한 이십여 년 지금 되어져 있는 상황이고, 또 실제적으로 어, 다문화 사회에 진입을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백만 외국인, 외국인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그동안 오랫동안
숙련공 출신인 장기 체류자는 고용주에게도 환영받기 쉽고 한국말과 문화에 익숙해서 후배 교육도 가능한 만큼 이들을 단속하기보다 한국 사회에 편입시키는 게 훨씬 이롭다는 게 이들의 주장입니다. 단 장기 체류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지 않도록 이주 문제에 대한 꾸준한 연구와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미등록 체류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 정부는 매년 강도 높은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부작용을 낳는 단속 외에 시민사회단체에도 귀 기울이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공항에서 되돌려보내지는 게 다반사지만 그때는 서로 다 알았던 거죠. 이주.